안녕하세요, 혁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안녕하세요. 새로운 게스트 마크 유튜버입니다.
네, 오늘은 마, 이 마크 유튜버님과 이 대이? 이 대이 그, 그, 네, 그, 혼자, 네, 네, 음, 그 좋네요.
이 대이? 혼자 이 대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솔로 이 대이, 솔로 이 대이.
<clears throat> 네, 그, 그래서 이분이 지금 폰이 두 개세요.
제가, 제,
그래서 부캐랑 본캐가 있거든요.
네.
네, 이분이, 이거, 이분이 혼자 하실 거예요.
제, 제가 이거, 이거, 근데 조금 되게 어지럽더라고요, 이게.
네.
근데 혹시 되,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네.
관전해주세요.
네. 관전을 해볼게요.
제가 덱이 그거, 혹시, 혹시 그거 히어로님 아시냐?
아, 네, 여러분, 근데, 아, 히어로님, 그거 몰, 몰라요, 전.
하시네. 히어로님 덱인데, 제가 하나는 히어로님 덱이고, 하나는
네. 네. 야, 여러분, 그 소리 좀 켜드릴까요?
소리 좀 킬까?
음, 음, 줄일게요.
조금
소리 좀 줄이자. 예, 예, 들리시죠? 자, <clears throat> 합니다. 과연, 지금,
머스키, 머스키병이 이거 중요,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이게
네.
이거 머스키병이 열심히 해야 돼요, 일을.
아, 저 화살이, 네, 머스키병이 삼 렙이네요. 아, 맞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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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캐가 사 렙, 사, 그, 사, 어, 그러면, 여러분, 그럼 제가 오늘은, 신, 어, 이, 마크 유튜버, 마크 유튜버님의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부계정을 제가 좀 키워주거나 아니면 같이 이 대일 해보겠습니다.
제 이거 부캐, 부캐라서. 아, 제가 이거, 이거, 이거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를 쓰시겠다고요?
아니, 저, 아니, 올려드릴까요? 아니면 같이, 같이 이 대일 할까요?
아니, 그냥, 그냥 이거 같이 이 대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그럼 그렇게 합시다.
이거 참 괜찮은 생각이다.
오. 네. 이렇게 여기 광도를, 아, 이제, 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 바퀴포 저것만 잘랐어요. 아, 괜찮아. 어차피 잘랐어요. 응원 한번 해주고. 이 카드가 나왔고, 상대방은 이 카드가 나왔거든요? 네, 이 카드가 공개됐고요.
아, 아, 아니, 혹시 이거 그거 아닐까요? 그 건물.
뭐요? 아, 건물덱이다, 이거. 그러면 이거 거의 건물덱이에요. 일단 한 명은 건물덱이고, 한 명은 그냥 건물 남은 일, 건물은 엄청 많은 일반 덱인가봐요. 오케이, 프리스 조지, 오, 깼어요. 하나 하나.
야, 혹시 그거 같은 마음이니까, 같은 마음이니까 이게 좀 통하네요.
네.
오성크.
와.
와, 이거, 야.
상크나운 했어요.
삼 크라운을 했어요.
저, 저 마크 유튜버. 그리고 제 부계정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자, 저는 뭐 이래, 이런, 이대, 그, 마크, 마크 유튜버님께서 이거 지어주신 덱이거든요, 이거. 근데 뭐 기블린통, 근데,
아, 제가 그거, 그거, 그 제가 그거 아이스 스피릿이랑 아이스 스피릿을 통나무로 하려고 했었는데, 아, 감전.
네.
감전을 통나무로 하려고 했었는데,
<laughs> 제가 통나무가 없어서. 아니, 저, 아, 저, 저 오늘 밤에 통나무, 통나무 나오는 꿈 꿨어요.
이, 이분이 통나무가 없어요.
<laughs> 저 진짜.
저, 저는, 저는 오늘, 저는 어제, 어젯밤에 전설상자 떠가지고, 상, 상점 전상 떠가지고, 그거 현질해가지고, 그거 샀는데 메가나이트 뜬, 뜬 꿈 떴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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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저 마크 유튜버 그, 그 하나, 한 번 하실래요?
어, 아, 아, 그거, 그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로 할까요?
이 대이? 이 대이 같이 한 번.
마크 유튜버로 할까요?
어, 막, 그, 저는 친구와 마크 유튜버밖에 없어요.
아, 근데 이거 클랜을 공유하면 되기 때문에.
아, 그러면, 그러면 아무거나, 아무거나.
어, 일단은 맛보기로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부터
네. 그래요? 그러면, 네.
갑니다.
자. 지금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님은 이 대 이 덱이에요. 이 덱이에요. 보세요. 네. 저는 기블린통 덱이고요.
자, 대기, 저 대기 아레나, 아레나 일, 일 덱이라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 아레나 일 덱이네요. 진짜 보니까.
제가 이거, 제가, 제가 이거 부, 부계정, 부계정, 부계정 만들어 놓, 방, 만들어 놓고는 덱을 한 번도 바꾼 적이 없거든요.
한 명은 진짜 잘하는데 한 명은 진짜 못하는 거네요. 아, 네.
이 덱이 괜찮은 것 같아서.
아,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거 최한띠님 보고 계시다면 좀, 좀 막 욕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fireball 버렸다.
최한띠.
아, 나도 알아.
아, 그렇군. 아, 그리고, 아, 저희, 그, 저희가 마, 마인, 마크 유튜버님이랑 그 친구분이거든, 친구 사이거든요.
친구 사이라서 이거 가, 가끔씩 놀기도 하고 그래서.
그, 네.
근데, 근데,
그, 그래서, 제 한,
님 이름이 형, 혁인가요, 혁?
네, 혁이요.
아, 혁. 그거, 형, 형님이 그거 시간이 거의 안 돼가지고.
네.
그, 저는 시간이, 시간이 많은데.
네, 그래서 오랜만에 지금 노는 거거든요. 네, 근데,
네, 네, 그, 그때 그거 방학 때, 방학 때 한번 형님, 형님 집에 가서 한번 놀고.
나 방해 때 한번 하고, 아, 형님, <laughs> 형님.
혁, 혁, 혁.
<laughs> 네.
우와, 타워 털었다.
이렇게 프린세스가 막 짜증을 때려주고 있었어요. 저 안 막아도 되고.
저건 안 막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러분, 그리고 친구사에서 혹시 그 괜찮으시다면 저희 그냥 말, 말, 말 깔게요, 그냥. 아, 그냥 말 놓을게요.
음.
아, 이름, 이, 그리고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이름은 공개하지 않을 거고.
안 돼!
와, 큰일 날 뻔했다.
어, 그냥,
와, 잠깐만, 큰일 났다.
와, 한 대 때렸.
이름은, 그러면 이름은 공개하지 말고 그냥, 그냥 반말로 합시다, 그러면.
그래요?
예?
아이씨, 큰일 났다.
아, 이거 어떡하지? 방법 있어?
아, 근데 우리, 근데 우리가 지금 타워피가 조금 많이 깎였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유리하거든?
응. 응, 그래. 오, 반말하니까 편하다, 진짜.
인정.
<laughs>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내 감전? 어.
아이씨, 맞아요, 버렸고요.
나, 아.
괜찮아, 나, 나, 나 그거 마법 하나 더 있어.
뭔데? 프린세스!
Princess, Princess.
인페르노 타워!
님, 아는 형님 아시나요?
네. 네?
아는 형님.
아니요?
아는 형님에서 자꾸 뭐 하면, 뭐, 뭐, princess, 게, 게임하다가 princess를 뺐다 쳐봐요?
네. 네. 네.
그러면 자꾸 princess 이래요.
아.
Princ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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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princess.
프린세스. 세스.
아니, 무승부 가, 무승부 냄새 나는데?
안 되는데? 괜찮아요. 저에게 로켓이 있어요.
아, 로켓 전쟁 출발합시다. 로켓 전쟁. 로켓 전쟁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저, 저, 저 로, 로켓만, 로켓만 빼면 이겨요. 저 로켓 빼면 이겨요. 아, 다음에 로켓 나오면 돼, 엘릭서가! 안 돼!
안 돼!
엘릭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로켓 엘릭서가 부족했어.
아, 아깝다.
아. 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님 그 제가 트로피 올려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저 혼자서 올릴 수 있어요.
<laughs> 아, 네.
지금, 지금, 저 아레나, 아레나 사 올라올 때 크라운 상자요?
아, 저 크라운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제가 열까요? 저, 저 그거 최양팀님 아시죠?
네.
슈마상에서, 제가 슈마상에서 광호 뽑은 사람이라서.
<laughs> 네. 어, 제발 전설, 전설. 아, 맞다.
근데 이거, 이거, 근데 이거 막가, 막아야지 전설 확률이 높아서.
마, 아, 뭐, 아, 뭐, 뭐. 음.
갑니다.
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좀 뭐, 반말하기로 했는데 왜, 왜, <laughs> 아, 왜 존댓말 쓰고 있지?
아처, 아처 떠, 아처 뜨면 괜찮은 거야.
음. 자, 근데 나, 난 아처를 잘 안 써서. <clears throat> 음, 나 아처 고렙이야, 근데.
근데 아, 아처 구렙이면 너 쓴다는 뜻이야.
아닌데? 나 그냥, 그냥 렙업 하는 건데. 아, 저 그러면 플라잉 머신 도전 한번 해볼까요? 네, 플라잉 머신 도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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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컨텐, 제가 컨텐, 컨텐츠 위한 거니까.
아, 꺼내주니까. 음. 야.
그냥 한번 해보실래?
그래, 그래. 관전 좀.
알았어? 기다려.
한다, 합니다.
오케이, 하세요.
근데 지금 일 승 이 패를 해가지고 지금. 어차피 아레나 구에서 나와서 저는 뭐 그냥, 그냥 얻으면 돼요.
일 승.
오케이, 아무만요. 어, 도끼맨. 어, 일렉트로 마법사.
이거.
이거 얼음 골렘으로 합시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뭐하지?
근데 여기서 플라잉 머신을 상대가 주면 여기서 개꿀이기 때문에
근데 플라잉 머신이 하늘을 나는 똥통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laughs> 별명이 있어서 아니 진짜 하늘을 나는 똥통.
이게 <laughs>
상대가 상대가 저 하늘을 나는 똥통을 가지고 윙.
어어어어 일렉트로 찍.
와, 한 방에 죽네?
하, 아니 그냥 하늘나는 똥통이네 그냥.
이래들어.
<laughs> 야, 하늘나는 똥통이야.
아 진짜 이거 좀 괜찮아. 저 플라잉 머신 말고 근데
저 베이비 드래곤이랑 어 fireball 뺐죠?
하나 뺐으면 저 스펠 없어요?
Fireball 빼면 상대 스펠이 없기 때문에 그거 님이 근데 그거 기준으로 따라하자 보면 그거 드래프트 도전하다 보면 상 상대 상대랑 그거 마, 자기랑 마법이 하나밖 하나밖에 없다네요.
음. 그래요?
그거 마법 하나씩 제공된다네. 근데 만약에 다 자신이 마- 로켓이 뜨, 로켓이랑 fireball이 떴다.
아.
그럼 당신이 그럼 fireball을 가져가잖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제 생각으로 그거 슈퍼셀한테 들었어요.
아.
슈퍼셀에서 좋은 알 좋은 좋은 사이트를 보내줬어요.
아. 그렇네.
그래가지고 한번 봐, 봤는데
음.
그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도끼맨이 좀, 좀 체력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니, 체력이 좋아서.
그거 볼로도, 볼로도 잡잖아요.
아, 맞다. 아, 근데 저, 저 이거 유튜브 십 분 넘어가면 그 안 될 텐데?
잘 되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십 분 넘어가면 올, 올, 올리지를 못할 거예요, 아마도.
왜요?
용량이 너무 많아서 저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좀, 이게 핸드폰 앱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그,
아, 근데, 근데, 앙띵님은 맨날 라이브 뭐 그런 거 하면서
맞다. 라이브면 계속 할 수 있죠. 그게 안 돼!
님, 그럼, 그러면 라이브 할래요?
아, 근데 저, 저 라이브 앱을 몰라서.
내가 하나 알고 있는데?
네?
어.
그러면 나중에 그거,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영상 끝나고 한번 해보자.
그래?
그냥 이거는 엔지라고 할까?
엔지?
그래, 아니, 근데 조금 십 분 넘게 했으니까 그냥 엔지 하는 건 좀 그렇다.
음, 그럴까? 지금 반말 존댓말 써가면서 계속 하고 있죠?
인정이죠. 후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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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싱. 흐하, 그냥 다 잡아버렸어, 도끼맨이.
음.
도끼맨이 그냥 다 잡아버렸어.
진짜.
야, 도끼맨 사기야. 야.
아, 도끼맨 죽였어! 아, 그래. 난 도끼맨 또 있는데.
<laughs>
<laughs> 이거는 그 화살이 그때 에이스가 아, 에이스란다.
화살!
화살이 그때 없었어요.
어, 근데 이거 뭔가 조금 짤짤이 느낌이 나요. 이거 해골병사 고블린토 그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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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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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유, 아유 근데 상대 지금 스펠 하나밖에 없어. 구, 상대 스펠 하나밖에 없어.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무냐, 아무냐, 아무냐.
와!
오케이. 이걸 도끼맨이.
이걸 도끼맨이.
아, 나 드디어 골드 얻는다. <laughs> 골드 몇 개지? 뭐 별로 없겠지만 이승이라서. 아, 이승 이 필요했어.
그러면 이거 이제 마무리할까?
자, 여기까지. 제 유튜브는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